한 절의 말씀에 같은 이라고 하는 단어가 세 번 반복이 됩니다. 말씀의 주제를 정해본다라면 하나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한 분 하나님을 믿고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스도인으로 행하는 모든 일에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교회는 서로 각자가 다른, 모든 것이 다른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을까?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시고 한 분 하나님, 한 분 예수님, 한 교회를 섬기면서 공동의 목적을 가지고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람이 언제 가장 행복할까요? 마음을 같이 할 때 가장 행복합니다. 마음을 같이 할 때에 무슨 일을 하더라도 행복하고 그곳에 기쁨이 넘쳐납니다. 그러나 반대로 서로의 마음을 달리할 때에는 그것보다도 힘들고 어려운 일이 없습니다. 시기와 분쟁이 생겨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마음을 같이 할 때에는 서로를 위로해주고 기도해주고 즐거워하면서 겸손한 마음으로 남을 나보다도 낫게 여기며 존경하게 되어질 수 있습니다. 기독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가 되는 일입니다. 분열되면 힘이 분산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하나가 되면 힘이 하나로 모아집니다. 속담에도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무슨 뜻인지는 다 알고 계시지요. 한 사람보다는 두 사람이면 더 좋습니다. 세 사람이면 더 좋고요.
낮에도 나누었던 것처럼 혼자 기도하는 것도 좋으시지만 함께 기도하면 더 좋듯이 교회 일도 여러 사람이면 훨씬 더 좋습니다. 기도를 해도 찬양을 해도 말씀을 들어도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함께 하면 힘을 모을 수 있고 어려운 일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세상 일도 그렇지만 교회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혼자서 일하는 것보다는 두 사람이 일하면 더 놀라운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각자가 다 다르게 살아왔고 또 각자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도 모두가 다 다르지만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마음을 품고 같은 뜻으로 온전하게 합하기만 하면 엄청난 일을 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입니다. 오늘 말씀에 그리스도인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이제 말씀해 주시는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권면을 합니까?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어야 됩니다. 저는 지나온 교회들 중에 분쟁이 있는 교회에 있어 봤거든요. 교역자로서 마음이 너무 아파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참 교육전사 때 그랬거든요. 네. 한번 일전에도 교회 이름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다. 이 방송을 지금 보고 계실지도 모르기 때문에. 한 그룹은 본당에서 예배드리고 한 그룹은 교육관에서 예배를 드리고 예배가 끝나면 밥은 같이 먹습니다. 희한하지요. 밥도 따로 먹으면 될 건데 주방이 하나여서 그런지 밥은 또 같이 드시더라고요. 결국에는 헤어지게 되더라고요. 그런 분쟁이 있는 교회에 있어 보니까 참 교역자로서도 마음이 그때 비록 교육전사였지만 마음이 참 아프기도 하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에 저도 경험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분쟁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힘들고 어렵구나. 물론 다 각자의 나름대로 있던 생각이 있고 뜻도 있으시겠지만은 어쨌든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 같은 뜻을 가지고 온전히 합할 때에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교회 공동체는 우리 여러분들이 세상에 나가 있는 이 공동체와는 좀 다릅니다. 왜 그러냐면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는 어떤 자신의 유익이나 이익을 위해서 모인 단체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피로 값주고 세워주신 교회가 바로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피로 값주고 세워주신 곳이 교회입니다. 거룩한 곳이지요. 그리고 거룩한 무리가 모이는 것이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는 무리이기 때문에 어떤 누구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벗어나서 다른 것을 섬기고 다른 사람을 따라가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시지 않습니다. 우리는 한 분 하나님을 믿고 섬기고 있습니다. 다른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절대로 둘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믿고 있는데 어떻게 둘로 나눠질 수 있을까? 상상하기도 싫습니다. 그래서 늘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마음을 품어야 되고 같은 뜻을 가지고 나갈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서로 각자가 일주일 동안의 세상 가운데서 각자의 삶의 터전이 다 다르지 않습니까? 그렇게 사시다가 생활의 방식도 다르고 생각하는 것도 다 다르지만 거룩한 주일이 되어지면 9시가 되고 11시가 되어지면 교회로 발걸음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교회 안으로 들어오는 순간에는 우리는 한 분 하나님을 믿고 공동의 목적이 우리에게 이미 주어져 있기 때문에 공동의 목적을 향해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하나로 모을 수 있는 훈련을 하는 곳이 어디냐? 바로 교회입니다.
그렇다면 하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참 하기 어려운 것이지만은 원론적인 것을 한번 나누어 보겠습니다. 나의 생각과 뜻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권사님 기도해 주신 것처럼 남을 나보다도 낫게 여겨야 됩니다. 늘 어린 영유아 유치부 어린 아이라 할지라도 남을 나보다도 항상 낫게 여길 수 있는, 그리고 다른 사람의 생각과 뜻을 존중해 줄 수 있는 양보의 미덕이 필요하겠지요. 서로 양보하면서 하나님의 뜻은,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동일하기 때문에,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한 곳으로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모아 나가는 것이 신앙생활이다, 교회 생활이다, 이렇게 이야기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세상에 일주일 동안 살다가 교회 안에 들어왔는데 우리는 공동의 목적을 가지고 나가는데, 세상에서 가지고 있던 생각과 뜻을 교회 안에 들어와서도 계속 펼치게 되어지다 보면 여기 사람이 이제 몇 명입니까? 다 각자의 소견이 오던 대로 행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서는 어떻게 살았다 할지라도 우리가 교회 안에 딱 들어오는 순간부터는 한 분 하나님을 믿고 한 분 예수님을 믿고 교회의 공동의 목적을 가지고 우리의 생각과 뜻을 하나로 모을 수 있는 그것이 바로 교회 생활, 신앙 생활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날 한국 교회 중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교회들이 안타깝게도 참 많이 있지요. 세상 사람들에게 지탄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많은 원인들 가운데 오늘 말씀에 비추어 본다라면 결국에는 하나가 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희 안에 시기와 분쟁이 분명히 없도록 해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는데, 시기와 분쟁이 있기 때문에 하나 되어지지 못하였기 때문에 서로의 마음이 분산이 되어지고 감정에 치우치고 하나님의 교회를 절대 생각하지 않습니다. 교회 생각하면은 그렇게 하지 못할 텐데, 제가 그때 교육전사 때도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했거든요. 저는 교육부서를 맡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무엇을 보고 배울 수 있을까, 그런 속으로 그런 마음들을 많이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했던 생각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교회를 좀 생각해 주시면 참 좋을 텐데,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교회 생각 절대 하지 않습니다. 교회야 어찌 되든지 말든지 간에 본인이 먼저 살아야 되고 본인의 유익과 이익이 먼저인 성도들이 되어지니까 분열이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가 되어지지를 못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교회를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유익과 만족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은 교회를 이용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한국교회의 이 어려움이 우리가 섬기고 있는 이 구미영락교회도 예외가 아니다. 그래서 날마다 긴장을 하고 분쟁이 없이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마음을 가지고 같은 뜻을 가지고 온전히 합하는 일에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됩니다. 사탄과 마귀가 계속해서 유혹합니다. 그리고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지요. 교회가 조금 부흥하려고 하면 어디에든지 틈을 이용해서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사탄과 마귀의 전략들에 우리는 절대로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그 도구가 되어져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 성도들은 더욱더 마음을 같이 하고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뜻을 가지고 온전히 합하여서 사탄 마귀를 대적하고 승리해서 교회를 반드시 지켜내어야 하고, 교회가 하나 되는 일에 가장 먼저 앞장설 때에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한국 교회가 일어나게 되어지고 우리 교회를 통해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같은 말을 해야 되는데 어떤 말을 해야 될까요? 몇 가지를 정리를 해봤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해야 합니다. 목적과 방향이 분명한 말을 해야 합니다. 세 번째 중요하겠죠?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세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 은혜의 말을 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이것도 훈련이니까 옆 사람에게 가장 은혜가 되어지는 말로 한번 격려를 하셔도 좋고 위로를 하셔도 좋고 어떤 것도 좋습니다. 은혜의 말을 한번 해보십시오. 자, 옆 사람 앞뒤 좌우로 한번 해보십시오.
쑥스럽지요? 갑자기 하시려고 하니까 쑥스러우실 겁니다. 얼굴이 빨개지시는 분도 계시고 왠지 말이 떨어지지 않는, 그리고 저도 경상도 사람이기 때문에 경상도 사람은 말하기가 되게 힘듭니다. 됐나? 됐다. 이걸로 끝나는 거 아닙니까? 그 뒤에 뭔가 있어야 되는데, 그죠? 은혜의 말을 하셔야 됩니다. 은혜의 말. 저 사람 보면 오늘 그 사람을 만나면 어떤 말을 해줄까 집에서부터 고민을 하고 걱정을 하고 오셔야 됩니다. 그래야 그 사람을 만날 때에 은혜의 말을 할 수 있는, 오늘 이 사람이 어떠한 모습을 하고 올까? 이런 것도 좀 상상해 보시고, 예, 오늘 머리도 이렇게 하셨는데 한 사람도 머리 했다라고 이야기해 주는 사람이 없는. 그죠? 김영주 집사님 오늘 머리 하셨는데 그죠? 몇 분 이야기 하시던가요? 예? 한 분요? 김성식 장로님 한 분 이야기하셨어요? 이야, 예. 그래도 한 분 계시니까 다행이다, 그죠? 머리 하셨는데, 그죠? 예. 그만큼 관심이 많지만은 표현을 잘 못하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 머리 모양이 좀 바뀌었다든지, 예, 그러면 그것도 저는 은혜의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는 지금 세상에 있지 않고 교회 안에 있지 않습니까? 교회 안에 있으니까 우리가 하는 모든 말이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 말이기 때문에 은혜의 말이다. 서로를 격려하고 칭찬하고 위로하고 또 하는 모든 말이 다 은혜의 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우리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니까요. 그래서 은혜의 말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유익하고 서로에게 덕이 되는 말을 해야 되고 칭찬과 격려의 말을 아끼지 마시고 많이 많이 해주시면 이게 바로 같은 말이에요. 이런 말을 같이 하셔야 돼요. 나 혼자만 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서로가 함께 같은 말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같은 마음이겠죠. 같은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될까? 뭐 크게 두 가지로 정리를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 두 가지의 마음만 가지고 있으면 같은 마음이 되어지면 분쟁이 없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면은 아무것도 문제가 되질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같은 뜻을 가져야 되는데 어떤 뜻을 가져야 될까? 이 뜻이라고 하는 단어를 국어사전에 찾아보니까 이런 뜻이 있습니다. 무엇을 하겠다고 속으로 먹는 마음, 어떤 일이나 행동이 지니는 가치나 중요성, 굉장히 중요하겠죠. 오늘 말씀 같은 뜻을 새 번역해 보니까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같은 생각.
이러면 조금 쉬우실 것 같아요. 같은 뜻을 가지고 온전히 합하라 하는 것을 새번역에는 같은 생각으로 온전히 합하라. 그러면 조금 쉽게 하려면 같은 생각을 가지면 좋겠죠. 어떤 생각을 가지면 좋을까요? 첫째는 선한 생각을 가지셔야 됩니다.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선한 생각, 그러나 때로는요, 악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런 분들 때문에 교회 안에 문제가 일어납니다. 예수를 믿는데 말이죠, 머리에는 선한 생각이 아니라 악한 생각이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교회가 어려워집니다. 관계도 어려워질 수밖에 없고요. 두 번째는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셔야 됩니다. 여러분, 한국 교회가 어렵다고 오래전부터 이야기를 했죠. 많은 통계가 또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저는 심지어 코로나 기간 동안에 이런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이제 한국 교회 희망이 없다. 그러나 저는 절대적으로 반대입니다. 희망이 없는 것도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을 바라보면 현실이지만, 그러나 희망이 있다. 소망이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전에도 그랬고 오늘날도 마찬가지고, 이전에도 우리 한국교회가 얼마나 어려웠습니까? 그 가운데도 순교한 많은 믿음의 선배들 때문에, 기도하는 한 사람, 기도하는 한 교회 때문에 민족이 살고 나라가 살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절대 긍정을 가지고 다른 사람 다 안 된다 해도 우리 교회만큼은 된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이런 마음을 가지고 모두가 이런 마음이 같은 생각이 되어질 때에 하나님의 교회는 성장하고 부흥하게 되어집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믿으십니까? 다 안 된다 해도 우리 교회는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의 선배들이 일구어 놓은 발자취가 있고요. 가능성이 우리 교회는 무한대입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건가요? 우리 구미영락교회는 무한대입니다. 네. 많은 것을 믿음의 선배들의 발자취를 통해 남겨주셨고, 이제 후배들이 열심히 그 발자취를 따라가면서 후손들을 위해서 믿음의 족적들을 남겨주고 달려가면 반드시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고 우리 교회를 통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마음껏 할 수 있는 많은 것들을 우리가 갖추고 있기 때문에 안 된다고 이야기하지 마시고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봅시다 하면 이런 생각들로 같이 생각이 되어지면 누구라도 움직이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안 된다고 해봐요. 목사부터 우리 교회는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 저부터 안 움직일 거예요. 움직이겠습니까? 안 되는데 무엇하러 움직여요? 그런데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봅시다 라고 하면요, 여러분 다 안 움직이셔도 저부터 움직입니다. 네. 저는 그렇게 지금 부족하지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감사한 것은요, 여러분도 지금 따라오고 계십니다. 잘 따라오고 계세요. 네. 약간이 모자라는 것도 좀 있지만은 그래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처음 부임했을 때에 통성 기도가 그렇게 안 됐는데 요즘은요, 제가 기도 안 해도 통성으로 기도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도 진짜 너무너무 감사해요. 잘 따라오고 계세요. 물론 통성으로 기도하는 것이 다 좋다는 건 아니면 속으로 기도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기도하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때로는요, 막 앞에서 기도하다 보면요, 때로는 지칠 때가 있어요. 내가 왜 이렇게 해야 되노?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그래도요, 가능성이 있고 하면 된다, 해보자, 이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더 목이 터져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엎드리게 되어지는 거예요. 긍정의 생각을 가지면 모두가 움직이게 되어지고 다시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되어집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 아버지의 생각이 나의 생각이 되게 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쫓아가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래서 나의 생각과 뜻을 주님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고 우리는 신앙의 삶 가운데 오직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은 어떠한 생각 가지고 계실까? 하나님은 어떠한 뜻을 가지고 계실까? 이런 A라고 하는 일을 앞두고 있을 때 하나님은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계실까? 하나님 앞에 늘 묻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생각이 나의 생각과 일치되어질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의 생각과 부족한 종과 우리 모든 성도들의 생각이 하나가 되어질 때에 우리 구미영락교회는 못할 일이 없습니다. 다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주신 사명 거뜬하게 감당하고 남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에 교회도 맞추고요, 가정도 맞추고 자녀들도 맞추고 나의 삶도 맞추셔야 됩니다.
그것이 복된 신앙의 삶입니다. 하나님의 생각 따로, 교회의 생각 따로, 가정의 생각 따로, 자녀들 생각 따로, 나의 삶 다 따로면은 아무것도 되어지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모든 목적, 중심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각이 무엇인지 말씀과 기도와 찬양을 통해 하나님의 생각을 알고 나의 생각을 맞추고 교회도 맞추고 가정도 맞추고 자녀들도 맞추어서 나의 모든 신앙의 삶도 맞추어 나갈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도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교회라고 하는 표를 가지고 힘차게 출발을 했고 1월을 지나고 이제 2월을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저희 교회의 귀한 사명을 많이 허락해 주셨고 귀한 일꾼들도 요소 요소에 하나님께서 다 세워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이루어 나가고 있는데 모든 일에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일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성숙되어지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절대 좀 시험에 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올 한 해도 맡겨주신 귀한 직분, 직책, 사명을 수행하면서 절대로 분쟁 없이 싸우지도 마시고 같은 말, 같은 생각, 같은 뜻을 가지고 같은 마음을 가지고 온전히 합하게 되어지면 싸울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싸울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단 한 영혼이라도 더 건져내어야 되는 이 마지막 시대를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언제 싸우고 싸워가지고 머리 아파하고 근심하고 걱정, 그럴 시간 없습니다, 여러분. 하회하는 것도 얼마나 오래 걸리는지 아세요? 그러니까 싸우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 교회는 안 싸우기로 유명하지요. 싸우는 모양이네. 안 싸우기로 유명하지요? 네, 우리 교회는 안 싸우기로, 지금 5년 동안 제가 사역했는데 우리 장로님하고 저하고도 한 번도 싸운 적이 없어요. 얼마나 은혜예요, 은혜. 예? 싸운 적이, 우리 교회는 싸운 적이 없어요. 우리 원로 장로님 예전에도 안 싸웠지요? <laughs> 예전에도 안 싸웠어요. 예전에도 안 싸웠고요. 그 전통을 잘 이어받아가지고 지금도 안 싸우고 앞으로도 안 싸우실 거예요. 절대 분쟁 없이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요, 믿음의 성숙함을 가질 수 있도록. 싸우면요, 모두가 다 손해입니다. 상담하러 오실 때 싸운 것 때문에 상담하러 절대 오시면 안 됩니다.
한 분도 없지만은 앞으로도 그래도 오실 분들은 오시겠지만은 싸울 일이 절대 없어야 됩니다. 분쟁 없이 모든 일을 할 때에 저 사람의 마음이 어떨까 한 번 더 기도의 자리에 오셔가지고 엎드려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성령이 감동하게 하셔서 그 사람의 마음을 환하게 볼 수 있도록 환상도 보여주신다니까요. 그러면 나의 생각과 뜻을 내려놓을 수도 있고 그 사람의 생각을 맞추고 또 함께해서 온전히 합하게 되어지면 맡겨주신 귀한 직분, 사역도 잘 감당하고 믿음의 성숙함을 이룰 수 있는 귀한 사역이 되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셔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감당할 때에 같은 말을 하시고 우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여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져서 주신 사명 잘 감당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실 수 있는 우리 구미영락교회와 속하여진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소망 없는 세대 가운데 빛을 잃은 세상 향하여 진리의 등대로 세우신 몸된 교회, 복음의 능력 나타내소서. 예수의 흘리신 보혈로 사신 교회, 십자가 사랑만 증거하는 교회, 죽어가는 영혼 살려 일으키고 가난한 자에게 나눔과 섬김을, 주의 교회를 새롭게 하소서. 말씀으로 성령으로 주의 교회를 부흥시키소서. 열방 중에 이루소서.